지키고 있어? 야, 이거 얼마야? 이거 얼마야? 이거 얼마야? 지키고 있어? 여기 제주도에 있는 시장 내인데 너무 정돈이 잘 되어 있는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. 시장 내에 그 물건도 정갈하게 잘 되어 있고 너무 깨끗합니다. 재래시장, 전통시장이 이렇게 깔끔한 건 오늘 처음 봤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상이라든지 칭찬이 자자하다 그러네요. 박성호 의원님 어떠세요? 드셔보니까?
귤 맛이네요.
근데 이 귤이 이게 익은 게 아니거든. 이게 새파랗잖아.
근데 이게 뭐, 이 하우스 귤인가 이게 특징이 그렇다던데. 네, 근데 속에는 다 익었어요.
아니, 물론 익었는데 이 귤도 노랗게 익었을 때 진짜 맛있어요. 정말로. 이게 왜냐면 이거는 이게 운송하기 위해서는 그 시간제 델바이 때문에 설익은 걸 이거 내잖아요. 바나나나. 근데 요것만 좀 보존하면.
지금은 이제 이게 조기출하, 조기출하 빨리 내려고.
드셔보세요. 드셔보시고 얘기하세요.
자, 드셔보세요.
저 말고 이승현이 드셔.
드셔보세요. 맛을 평가 한번 해보십시오.
너무 좋은데?
<laughs>
드셔보세요, 한번.
예, 알겠습니다.
제주 동문시장에 와봤습니다. 내부는 매우 깨끗하고 한데 단점이 화장실이 문제입니다. 화장실이 너무 지저분하네요. 여기는 고장이라고 했는데 화장실이 너무 잘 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벤치마킹 하기에는 매우 어렵더라는 얘기를 하고, 재래시장은 제일 편리해야 되는 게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이 동문시장에는 별로인 것 같습니다. 주변을 느껴보는 거는 주변에 쓰레기통이 없습니다. 쓰레기통이 없어서 여기 시장 내에 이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주변에 보면은 길거리에 쓰레기가 많이 놓여져 있습니다. 이건 고객에 대한 배려가 좀 많이 뒤떨어진 것 같습니다. 쓰레기며 화장실이며 고객에 대한 배려가 많이 없더라는 겁니다.